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12월 2일 갑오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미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비견과 식신운에 해당하여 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사업을 하거나 동업을 하여 성공하고 공익적 사업을 하여 사회적으로 출세하고 존중하는 유대관계를 맺고 거래하여 의식주 걱정이 없고 사리사욕을 배제하고 재물보다 우의를 중시하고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고 주변을 챙기니 낭비가 심하고 여형제의 아들을 양육하거나 친정의 도움으로 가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비견 월주는 금전운이 좋고 남자복이 많고 유흥업계에서 성공하고 요리 솜씨가 탁월합니다. 비견과 상관운에 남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교육문화사업을 하거나 중개업이나 가수 활동을 합니다. 장성살운에 타향에 나가 출세하거나 승진할 수 있습니다. 식신 장성살운에 명망이 있고 의식주가 풍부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드니 인기가 많고 장성살 원진이지만 사람이 결백하고 준수하고 지조를 지키며 착한 일을 하고 대권에 도전하거나 형사 업무에 적합한 운입니다. 불운하면 비견운에 친구가 배신을 하거나 재산 분쟁을 하거나 동업자와 불화하거나 남형제와 재산 분할을 하여 파산할 수 있으니 주변과 상의하는 것이 좋고 비견과 상관운에 형제나 친구를 돕다가 손해보고 가정이 파탄 날 수 있고 딸 출산 후 질투로 가정이 파탄 날 수 있습니다. 월주가 상관이면 고집이 세어서 충고를 듣지 않는 운입니다. 장성살 운에 외국 출장을 가니 이별수가 있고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장성살 운에 사업을 확장하거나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민하고 취직이나 승진이나 군대 문제로 고민합니다. 관재수나 검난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비견 장성살 운에 부모 형제가 자신에게 권한을 주어 부부 별거가 잦을 수 있으며 상관 장성살 운에 귀한 운명이나 관재를 당하거나 손재를 겪을 수 있고 스스로 화를 자초하여 구설 시비를 겪을 수 있고 남편을 거느리다 이별하거나 악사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장성살 운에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